선생님이 처음 얘기할 때 다리를 이렇게 눌렀다가 위로 뻥 차면서 뜨는 힘 때문에 내가 돌고 있으니까 발이 뒤로 이렇게 빠진다 그랬지. 발바닥의 힘을 어떻게 써야지 이게 뒤로 잘 빠질까? 그냥 응?
눌렀다가 빼야 돼요. 이렇게 눌렀다가 확 빼야 돼요.
그렇지. 눌렀다가 빼는 거는 우리가 눌렀다가 압력을 주고 그냥 위로 뻥 뜨면서 도는 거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빠지겠지. 근데 이 왼발에 힘을 쓰는 포인트가 또 하나 더 있어. 차면서 위로 뜨잖아. 그지? 뜨면서 힙이 도니까 뒤로 빠지는 거 아니야.
네.
근데 이 왼발이 이걸 찰 때 오히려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있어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. 그냥 떠서 뒤로 빠지는 게 아니고 앞으로.
아, 그래야지 더 잘 빠지네.
맞아, 맞아. 한번 해보자. 자, 백스윙 하고 내가 힘을 줄 때 앞으로 이렇게 한번 더 밀어주는 느낌을 줬다가 뒤로 빠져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맞아. 지금 잘했어. 오케이. 확실히 뒤로 차고 나면 체중이 뒤쪽으로 가야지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. 오케이. 지금 잘 된 거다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도 좋아. 근데 조금 더 적극적이게 해볼까? 빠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. 오, 파워는 좀 실리는데 발을 좀 더 움직여 봤으면 좋겠다. 앞꿈치로 줬다가 뒤로 빠져야 돼. 오, 이번에 좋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피니시 하면 완전히 돌아가서 몸이 저쪽으로, 앞쪽으로 남으면 안 돼. 오, 이것도 좋았어. 그렇지. 피니시가 그런 느낌으로 돼야지.